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주식 멘토 일타강사 구프로입니다. 금일 에코프로가 전일 대비 3.3% 2,500원이 상승한 77,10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전일에 이어서 이틀 연속 양봉이 나왔는데 정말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죠? 왜 이렇게 좋은 흐름이 나왔는지 제가 이유를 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일까지의 흐름 예상을 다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금일 좀 뉴스가 많이 있죠? 리튬 관련된 뉴스도 있었고 미국 대선 토론 관련된 뉴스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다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정말로 큰 도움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빨리 단기간에 에코프로가 10만원이 돌파가 됐다, 돌파가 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좀 주요한 뉴스인데 CATL에서 중국 이춘에 있는 리튬 공장 가동을 중단했어요. 중국 전체 생산량의 8%인데 8%면 굉장히 많은 거죠. 지금 이렇게 무기한 가동 중단을 한 상태라고 이렇게 뉴스가 났어요. 왜냐면은 리튬을 이렇게 채굴을 해도 리튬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채굴하면 채굴할수록 손해가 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채산성이 안 맞는 거죠. 뭐 남 좋은 일 할 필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동 중단을 선언하게 됐는데, 그럼으로써 이제 리튬의 공급량을 조절을 함으로써 리튬의 가격을 올리겠다는 그런 전략인 거죠. 얼마 전에 그 세계 최대 리튬 생산업체 앨버말도 그런 전략을 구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제가 기사 잠깐 보여드릴게요. 앨버말도 호주 리튬 사업을 축소를 한다고 기사가 8월 달에 나섰어요. 왜냐면 리튬 가격이 워낙 많이 떨어져 있고 공급이 과잉되다 보니까는 계속적으로 가격이 급락을 하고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채산성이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공급량을 여기도 줄이면서 가격을 좀 올려야 그나마 채굴해서 돈이 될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나는데 뭐 굳이 캘 필요 있나요? 일단 그러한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공급량을 조정함으로써 올해 말까지 약 20%의 리튬 가격 상승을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왜냐면은 리튬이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전구체 업체나 양극재 업체는 이제 마진이 올라갈 수도 있고 재고자산 가치 평가도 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점들은 좀 회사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좀 빨리 리튬이 예상한 대로 이렇게 올라주기를 저도 간절히 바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미국 대선 토론이 있었죠. 지금 대부분 해리스의 판정승을 인정을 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예요. 지금 그래서 증권가에서 해리스 트레이드에 주목을 하라. 신재생 2차전지 수혜.
이렇게 좀 기사가 나와 있네요. 그래서 지금 미국 시장도 이렇게 상승 흐름이 잘 나왔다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지금 기존에 문제였던 게 뭐냐면은 트럼프 쪽에서 그런 IRA 법안 폐지 관련된 이슈가 있었잖아요. 그런 정치적인 리스크 때문에 또 굉장히 또 주가도 억압을 받았단 말이에요. 이제 그러한 정치적인 리스크는 사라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 쪽에 수급이 충분히 들어올 수 있다. 이제 뭐 기간 조정이나 가격 조정 충분히 받았단 말이에요. 이제 외국인들도 수급도 이제 어느 정도 들어오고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상 추세가 돌릴 시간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보내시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고 일단 그런 상황을 겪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결국엔 이겨내셔야죠. 어려운 시절이 있었지만은 우리가 결국 이겼다. 요 한마디, 요런 결과를 내려고 여러분들 지금 계속 에코프로 보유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정말 빈말이 아니라 저는 에코프로 진짜 전고점 뚫으러 갈 거예요. 신고가 나올 때까지 여러분들하고 함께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와 계속적으로 함께 하셔야죠. 아무튼 해리스의 지지율이 높아지면서 2차전지 섹터에 훈풍이 점차적으로 들어올 것이다. 그런 기대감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에코프로 지금 일봉 주가 추이를 보시면요. 지금 흐름이 안 좋다가 지금 어제 오늘 이틀간 양봉을 만들어내면서 요 빨간색 선이 5일선이거든요. 5일선에 돌파 후에 안착하는 그런 흐름을 가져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하락의 흐름을 끊고 상승으로 전환했다. 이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지지 라인을 좀 구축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여기서 또 중요한 키포인트는 5일선에 대한 지지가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에요. 그래서 5일선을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아직 이평선들이 지금 확산이 된 상태라서 시간이 다소 걸릴 수 있는 부분은 좀 어느 정도 인지하고 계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올라가면서 이렇게 윗꼬리가 생기는 이유는 기존 매물대에 대한 저항으로 눌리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올라가더라도 기존 매물대에 대한 물량, 자연스러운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계단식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물량 소화를 잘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에코프로는 정말 장기간 기간 조정하고 가격 조정을 굉장히 세게 받았단 말이에요. 더 눌릴 구석이 없는데 이렇게 강제로 눌려놨잖아요. 제가 이 부분도 먼저 번에도 계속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인위적으로 눌려야 누를 수가 없는데 물론 지수 때문에 눌리긴 했지만은 기술적 반등은 제가 분명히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9월 10일 날 찍었던 영상이에요. 그 당시 굉장히 좀 인위적으로 빼는 모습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놀라셔서 좀 걱정하지 마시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마지막으로 좀 진을 빼고 있다. 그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좀 들어보겠습니다. 하지만 뭐 크게 걱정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정말로 지금 하락의 마지막 구간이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좀 진을 빼는 자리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너무 좀 무거운 마음을 갖고 계시긴 보다는 좀 여유 있게 장기적인 안목으로 좀 바라보신다면은 그래도 좀 더 여유 있게 대응하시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당시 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좀 너무 인위적으로 뺐다. 충분히 기술적 반등 가능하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그렇게 차트가 흘러가고 있죠. 그러니까 저는 좀 안타까운 게 이날 이때 좀 물량을 털리신 분들은 뭐 어쩔 수 없겠지만은 좀 마음이 무겁죠, 솔직히. 그래도 여기서 털리신 분들도 아마 중장기로 끌고 오시면서 정말 저라도 안 털릴 수가 없는 구간이긴 해요. 너무 힘들잖아요. 지금 1년 이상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줬는데 이렇게 빼니 안 털릴래 안 털릴 수가 없는 것도 이상한 일이에요. 물론 털릴 수 있어요. 근데 좀 안타깝긴 하죠. 좀 길게 바라보시고 좀 여유 있게 대응을 했었으면은 그래도 좀 좋았을 텐데 좀 약간 아쉬움이 앞서서 좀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혼자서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그런 사람이 없다면 저에게 요청을 하셔서 저에게 도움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여러분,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주식은 무조건 수익만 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게 정말 계속적으로 서포트를 하고 있잖아요. 제가 뭐 유튜브를 하는 게 뭐 제가 뭐 광고 수입을 받거나 뭐 저의 수익 창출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정말 주식이 좋아서 하고 있고 제 채널을 정말 키우고자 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저와 손발을 맞춰 간다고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아무튼 에코프로가 지금 추세를 돌리려고 계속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되게 중요한 자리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도 제가 충분히 여러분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혼자 대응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 자료를 좀 준비를 해봤어요. 에코프로 대응 방안입니다.
말 그대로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대응 방안이에요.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정말 하락의 끝자락에서 털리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이런 거는 좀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대응 방안 받아보시고 활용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러한 사태를 예방하기 위해서. 그래서 기본적으로 목표가를 제가 기재를 했어요. 중장기로 기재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뭐 에코프로 단타 할 거 아니잖아요. 지금 짧게는 1, 2년, 저는 5년 이상 강추합니다. 적금 형식으로 모아가는 거 강력하게 추천하고 있어요. 여러분, 에코프로 세계적인 기업이에요. 제가 뭐 에코프로 돈 받고 광고하는 것도 아니고 에코프로 정말로 모아갈 종목임에는 틀림없다라는 좀 말씀을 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지금 매수 매도 타점, 지금 추세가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죠. 살짝 아직 확실히 자리 잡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이제 바닥을 좀 확인하고 완전히 돌려야 되는데 지금 이쯤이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평단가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평단가를 제가 확실히 낮춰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구간별로 기재를 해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얼마에 몇 프로, 얼마에 몇 프로, 이 가이드라인대로 혼자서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그런 사항들이에요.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는 일단 받아보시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신다고 하시면은 에코프로에서 정말로 큰 수익 내실 수 있다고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청은 010-2156-1133번으로 프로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근데 제가 선착순 딱 10분만 전달을 드릴게요. 왜냐면은 정보라는 것도 희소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은 분들께 오픈이 된다고 하면 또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빨리 문자를 보내셔서 꼭 대응 방안 받아보시고 활용하신다고 하시면은 정말로 큰 도움 될 수 있다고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을 위한 대응 방안이에요. 저를 위한 대응 방안이 아니에요. 잘 생각하시고 적극적으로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제 영상인데요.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시 틀어드릴 건데요. 제가 이번 주 주봉 양봉으로 만든다고 어제 약속을 드렸어요. 보시면은 어제 영상이죠. 어제 영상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에코프로 주봉을 보시면요. 여러분, 5주 연속 음봉 말이 됩니까? 제가 이번 주 주봉을 양봉으로 바꿔놓겠습니다. 목요일, 금요일 책임지고 양봉으로 바꿔놓겠습니다. 여러분, 약속 저는 지켰습니다. 주봉 지금 양봉으로 만들어 놨죠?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과 약속을 절대적으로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하셔야 된다고요.
지금 빨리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 빨리 지금 해주세요. 좀 인간적으로 그 정도는 좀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야 저도 좀 힘이 나고 저 채널을 키워가는 그런 맛도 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저도 좀 커보자고요. 저도 지금 빨리 지금 구독자 1000명 돼야 되는데 너무 진도가 안 나가서 좀 많이 답답한데 여러분 좀 협조 좀 해주세요. 아시겠죠? 아무튼 이렇게 샛별형 스타형이 떴죠? 그렇기 때문에 추세를 충분히 다음 주면은 전환할 수가 있다. 물론 내일 하루 남아 있겠지만은 내일 또 흐름들 지켜봐야겠지만은 제가 내일까지도 무조건 주봉의 양봉을 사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요즘 장이 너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요즘 계좌가 좀 말이 아니잖아요. 제가 손실을 좀 복구하고자 단타에서 좀 시드머니를 좀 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변동성 장세가 나타나고 있죠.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장세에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당일 수급 주도주를 찾는 거예요. 여러분, 시장에서 수급이 어디로 빨리 이동하는지 빠르게 캐치를 해서 여러분도 거기에서 수익을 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시장의 수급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계속적으로 시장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하루 종일 시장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세요? 아마 열의 아홉 분은 그런 여건이 안 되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하면서 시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제 채널에서 저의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좀 도움을 얻어 가시라고 제가 매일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금일 단타 종목으로 라파스를 드렸어요. 시초가 편입이었고요. 목표가는 19,800원, 10% 이상 자율익절 요청을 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오전 8시 52분에 문자 발송을 전달 드렸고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라파스 같은 경우는 패치형 비만 치료제죠. 지금 굉장히 대장 역할을 하다가 최근에는 횡보를 보이다가 또 지금 비만 치료제 섹터가 계속적으로 순환매를 돌고 있었기에 라파스 금일 시초가로 공략을 했습니다. 주가가 갭이 많이 뜨진 않았죠. 17,810원으로 시작을 했고 지금 고가가 21,000원까지 거의 19%까지 상승을 했다가 지금은 뭐 살짝 눌리고 있기는 하지만은 저희가 실질적으로 목표했던 10%의 수익률은 성공적으로 완수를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11일 펩트론, 10일 제이션 시스템, 9일 쌈지엔터, 말 그대로 수익 파티였습니다. 여러분, 요즘 시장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계좌에 굉장히 손실이 많은 걸로 제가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의 손실을 조금이나마 좀 보존시키고자 지금 시드머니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5에서 20% 수익을 확보하고 있으니까는 여러분들도 참여하셔서 손실 보전하시고 좀 수익을 많이 내시면은 저도 좀 기분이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청 방법은 010-2156-1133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방을 초대 링크를 전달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링크를 타시고 들어오시면은 입장하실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수익을 내기 위한 하나의 전략이니까는 여러분들도 꼭 참여하셔가지고 정말로 큰 도움 받아보시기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